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코오롱 티슈진입니다. 급등했는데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과거에 그 코오롱 티슈진을 주무르던 주체가 있었어요. 그죠? 근데 이 주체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자, 이 변화가 나타나면서 티슈진이 좀 더 시세를 상승하게끔 되는 그런 이유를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재료도 하나 나온 거 아실 겁니다. 네. 하지만 이 부분보다도 이 주체가 변화가 된 거, 이걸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이번에 새롭게 매집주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네, 이거는 대한민국이 크게 오래 변합니다. 네, 크게 오래 변하면서 이 변화가 될 경우에 어떤 정책으로 정책 관련주가 시세를 크게 낼 가능성이 좀 높아서, 예, 이 건에 관련된 종목을 매집을 하는 그런 패턴의 매매는 굉장히 이번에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한번 내시고요. 자, 티슈진 지금부터 말씀을 제가 올립니다. 변함없이 여러분들이 응원 주시는 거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항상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티슈진이 물론 재료가 나왔던 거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네, 5년간 2천억 투입했다 이거죠. 이번에 441억의 유상증자를 코오롱에서 해준 거, 이거 대단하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만큼 코오롱 그룹에서 믿고 키워주겠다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믿고 키워주겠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는 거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단순한 관계회사에서 이제 종속회사로 완전히 변질이 된 거죠. 50% 이상 지분을 가지면 종속회사가 되는 거고요. 그만큼 지금 현재는 50%는 안 됐지만, 하지만 여기도 이제 기사 내용을 보시면 중요한 건이라고 지배력을 일단 갖고 있다고 판단하면 종속기업으로 편입할 수 있는데 종속기업이 돼버린 거예요. 자, 이거는 그만큼 이제 코오롱에서 티슈진을 엄청나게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지금은 일단 그 미국 삼상 투약 환자 투약 완료 시점 기준으로 2년 후에 BLA를 진행할 것이고, 물론 우리가 이제 거쳐야 될 관문이 좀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크게 기대하는 것은 미국 임상이고, 자, 국내 임상, 국내 그 허가도 그 대법원 3심이 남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기대를 할 수 있고, 이거 아니다 하더라도 미국 임상에 특히 우리가 더 주목을 하는 거예요.
잘 아실 겁니다. 그 배경은. 그래서 다 좋은데 그거 외에 우리가 지금 종가 기준으로 신고가를 냈잖아요. 이 같은 요인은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특히 그 외인들이 무려 21만 주 정도나 순매수를 하면서 외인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과거에 주가가 올라갈 때는 기관에서 선도를 했어요. 하지만 걔네들이 팔고 떠났지만은 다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하튼 그런 상황이고 지금은 다시 그 외인들이 주도한다는 얘기죠. 주체가 바뀌었다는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어딥니까? JP모간이거든요. JP모간 신한보다 훨씬 낫습니다. JP모간에서 하루 종일 순매수 구도를 이어갔어요. 그래서 일별로 보면은 최근에 가장 많은 수량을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얘네들이 매수를 한 시기, 네, 이걸 가지고 따져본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거 한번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침나절에 집중 매수를 했거든요. 9시 50분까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평균적인 매수 단가는 한 27,500원 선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안 팔았거든요. 27,500원에 사가지고 장중에 판 게 아니에요. 그럼 이거 위쪽으로 크게 띄우려고 들어왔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수급적으로도 우리가 긍정적 상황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거다. 그렇게 볼 수 있다. 네. 제가 일단 이 고점 돌파하면서 쉽게 올라갈 것이다. 네, 위에 매물이 없다. 매물이 있다면 요 정도다. 이 4만원대까지는 무주공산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네. 여러분 이런 어떤 큰 그림을 지금 현재 그려볼 필요가 있어요. 다만 이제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이 이렇게 잘 가다가 또 흔들어주는 그런 패턴이 항상 발생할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서 갈듯하다 또 밀려서 이러다가 이렇게 올릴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은 굉장히 거꾸로 매매하기 쉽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소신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1번 코스로 갈 수도 있고 2번 코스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하게 되면은 소심해집니다. 일단 주가에 휘둘리게 돼 있어요. 그 부분은 제가 여러분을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 정보 드리고 사인을 드려야죠. 여러분들이 홀로 하시는 것보다 훨씬 나을 겁니다. 소통도 하고 추천주도 좀 드리고 이걸 병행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티슈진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이분들에게는 제가 이와 같은 거 무료로 지속해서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이 베스트 매매를 할 수 있을 거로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먼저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매집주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네, 매집주라고 한다면은 모아가는 거죠. 네, 결국 이제 한 번에 사지 않고 나눠서 분할해서 매수를 해서 결정적인 기회 때 튀면 그때 대박을 먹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를 드릴 종목은 바로 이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기간은 뭐 단타로 하는 것이 절대 아니고요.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이게 빠르면 뭐 물론 1개월 정도에 터질 수도 있고, 늦으면 뭐 3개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초창기에 이제 모아가는 겁니다. 네, 그런 매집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주가 자체는 한 2만 원에서 4만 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선에 있습니다. 저가주가 뭐 매력은 있지만 여러분 리스크가 상당히 크다는 거 아실 거예요. 네, 요 정도 종목이 딱 좋습니다. 우량 중형주 정도의 자본금을 가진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시총은 3천억에서 한 6천억 정도 수준 적절하죠. 그리고 자본총계, 역시 자본총계는 뭐예요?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자본총계죠. 즉 그 회사의 재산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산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우리가 매집을 해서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죠. 1,000억에서 3억 정도니까 적정합니다. 이게 너무 커도 무겁죠. 근데 그렇진 않아요. 네. 그리고 목표 가격은 더블 가격이나 또는 세 더블, 세 더블, 세 배, 요 정도, 그 정도를 목표로 하는 그런 매집주를 지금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이 종목이 그럼 어떻게 생겼는가? 주봉 주가 차트부터 한번 보면은요. 자, 요런 모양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참 바닥을 만들다가 이른바 구덩이를 판다고 그러죠. 네, 구덩이를 파면서 개미를 털게 만들고 거기서부터 쭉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한 더블 정도 시세는 이미 냈어요. 네, 하지만 여기서 조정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진짜 승부는 2차나 3차 시세에서 승부가 나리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이런 주봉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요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최대 강점은 뭐냐면은 이제 헤비급 정책 관련주예요. 헤비급. 근데 정책 관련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하시겠어요? 지금 차기 대선을 여러분들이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네, 그 정책이 제일 강력한 그 정책이란 말이에요. 정책 이슈란 말이에요. 뭐 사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인물해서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움직였어요. 그러나 정책 관련주는 지금 현재 움직이지 않고 있고, 이게 뜨면은 더 클 겁니다. 그리고 정책 관련주의 이점은요. 인물 테마는 인물 테마의 강도가 죽으면 바로 제자리 가지만 정책 관련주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정을 받아도 큰 폭으로 아주 급등하지 않은 이상은 자기 자리를 잘 사수를 해요. 그러니까 좀 방어적인 이점도 있는 가운데 큰 시세를 기대해 보는 거예요. 요건과 관련된 헤비급 정책 관련주 대장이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겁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 시장 어렵잖아요. 최근 시장에 휘둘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종목을 제가 요 정책 관련주 중에서 선택을 했고요. 아까 우리가 본 대로 재무 실적이 역시 안정적이라는 거, 네, 이 부분인데요. 네, 여러분들께 이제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면, 표를 하나 보여드리면 연간 실적 같은 경우가 계속 영업이익 꾸준히 잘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테마주 그러면은 실적도 형편없는데 주가만 위쪽으로 크게 올리기 때문에 그 후유증이 엄청 크잖아요. 근데 요게 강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전무하다는 얘기예요. 네. 요게 일단 강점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현금이 이 기업이 얼마나 있는가 요걸 한번 봤더니, 네, 현금성 자산이 한 1,000억에서 3억, 3천억 정도, 네, 요 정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얘기죠. 네, 아무런 하자가 없어요. 그거 우리가 꼭 생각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 외인기관 매매 같은 경우는 비교적 이제 안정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막 이를테면 이런 정도 상황입니다. 지금 초록색이 기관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외인, 파란색이 개인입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의 영향은 좀 덜 받아요. 그래서 외인이 사거나 팔거나 기관이 사거나 팔거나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습니다. 이 외인 기관 매매는 우리가 중점 변수로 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외인 기관 매매가 상당히 안정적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최근에 기관이 순매수 강도가 엄청 셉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 거죠. 외인 기관 매매는 너무 신경을 안 쓰시되 지금 현재 동향도 괜찮다 이거예요. 네, 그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매집주입니다. 매집주는 살살 모아가면서 결정적인 기회에 대박을 터뜨리는 전략이 유효한 종목이고, 그래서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 의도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제가 뭐 이 종목 딱 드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얼만큼 모아가고 어느 타임에 들어가라 마라, 그리고 어느 정도 시세가 났을 때 여기서는 비중을 어느 정도 떠는 게 좋겠다, 막 이런 세부적인 전략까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시장이 혼잡할 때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가장 베스트 수혜받을 섹터 공략하는 것이 지금 시장에 맞습니다. 실패 시에 타격이 작아야죠. 재무실적 안정주에서 선택을 해야지, 엉뚱한 데서 우리가 쪽박을 당해서는 안 되죠. 네, 그겁니다. 타점과 비중 전략을 정확히 드릴 거고요. 모아서 크게 터뜨리기 좋은 베스트 종목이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네, 여러분께서는요, 요 번호로 매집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케어를 하면서 한번 끌고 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